아, 지금 우리 시골, 시골 마을인데 지금 저번에 그 느타리 버섯을 저기 큰 느타리 버섯을 많이 캔데 거기를 또 왔어요. 거기를 왔는데 지금 느타리가 지금 자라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 나무 어, 고목인데 어디 볼까. 지금 이 아주 지금 이렇게 조그맣게 또 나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많아요. 이게 엄청 많네. 음. 자, 지금 여기도 났고, 이, 참, 이 나무가, 이 나무에 그냥 이런 더덕, 아니 더덕이란다. <laughs> 느타리 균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또 막 나기 시작하네요. 음, 나중에 크면 또 와야 되겠습니다. 느타리가 조그맣게 보십시오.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음. 참, 느타리 참, 이 크면 맛있겠네. 이게 조그맣게 났고, 음. 다음에 또 크면 다시 채취하러 와야 되겠습니다.